일본의 원주민은 고조선에서 분파된 마한, 진한, 변한 사람. 우리 민족은 파란만장한 그러한 운명 속에서 수천 년을 지내온 것이다. 지금부터 4,000년 전에는 애굽 땅이라는 데서 400년 동안 애굽 사람들한테 노예 생활을 하다가 거기에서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되는 우리 민족은 홍해를 건너 광야로 모세를 따라 나가서 광야에서 살다가 그 당시 40년 동안 광야에서 살 때는 모래밭이요 먹을 것이 없었던 것이다. 먹을 것이 없는 가운데서 거기에서 이제 그대로 하나님께서 내려주는 하늘의 양식, 만나를 받아먹고 40년 동안 살았던 것이다. 우리 조상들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양식을 먹고 살았던 하늘의 백성이었던 것이다. 그러다가 거기에서 이제 가나안 복지를 쳐들어가 대부분 다른 민족들은 다 가나안 복지를 점령했지만 우리 단지파만은 단군 할아버지 자손만은 가장 강한 블레셋 민족과 200년 동안 전쟁을 했지만 승부를 보지 못하고 드디어는 단지파 단군 할아버지의 자손들은 지금부터 3200여 년에 레바논 소라라고 하는 땅에서 동쪽으로 동쪽으로 사막과 같은 모래밭을 따라 살 수 있는 기름진 땅을 찾아서 시리아 나라를 거쳐 이라크 나라를 거쳐 바다를 건너 중국 대륙을 거치게 된 것이다. 그리하여 중국 북부 알타이 산맥에서 그나마 물이 흐르고 중국에서는 그래도 기름진 땅이라고 하는 알타이 산맥 산골에서 우리 민족은 거기에서 100년 동안을 연명하며 살았다. 일본 천황제도가 백제나라의 왕위 계승. 그래서 우리 민족을 일명 알타이어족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100년 동안 사는 동안 기성인 되는 노인들은 다 돌아가셔서 땅에 묻히게 되고 제2세들이 자라나면서 히브리어가 되는 이스라엘 말을 잊어버리고 알타이 말을 사용하게 되었기 때문에 알타이 말을 대부분 사용하면서 알타이 산맥을 떠나 만주를 거쳐 압록강을 건너 대동강변에다가 고조선을 설립하고 거기에서 이제 살게 되었던 것이다. 자리를 잡고 살만하니까 중국의 낙랑사군이 쳐들어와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해야만 하는 또다시 시련의 생활이 시작되었던 것이다. 그리하여 중국 사람의 지배를 받는 우리 조상이 된 고로 중국을 큰 집이라고 했고 우리나라를 작은 집이라고 하게 된 동기가 바로 중국 사람들에게 400년 동안 지배받기 시작하면서 그렇게 된 것이다. 그래서 우리 민족 가운데 일부가 함경도 쪽으로 간 민족은 부여를 건설했고 남쪽으로 도망와서 살게 된 사람들이 마한, 진한, 변한 나라를 건설해서 살게 된 것이다. 그렇게 살게 되니 마한, 진한, 변한 나라가 신라와 백제가 성하면서 마한, 진한, 변한이 망하게 되었고 거기에서 갈 데가 없는 고로 현해탄을 건너 당도한 것이 일본 섬나라였던 것이다. 그래서 마한, 진한, 변한 나라가 2000년 전에 망하여 일본 나라로 가서 살게 된 것이 바로 일본 나라의 원주민이 우리 민족인 것이다. 그리하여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면서 백제를 점령하게 되니 백제 나라 사람들이 이제 지금부터 약 1500년 전에 6만 명이 단체로 현해탄을 건너 일본에 건너가서 일본을 건설하게 된 것이 바로 일본 천황제도가 백제 나라의 왕위 계승이다. 그러면서 함경도로 간 부여 나라에서 거기에서 유명한 인물이 되는 주몽이라는 사람이 두만강을 건너 만주로 가서 고구려를 건설해서 고구려의 태조가 주몽이요, 역사에는 동명성왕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다. 그리하여 이제 그대로 주몽의 본처의 아들 유리가 어머니를 모시고 부여 나라에서 자기의 아버지 주몽을 찾아오게 되니 본처 자식과 주몽의 본처가 고구려 나라로 돌아오게 됨으로써 주몽의 후처와 주몽의 후처의 아들 온조는 밤중에 담을 넘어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와서 백제 나라를 건설하게 된 것이 백제의 태조 온조왕이 주몽의 후처의 아들이다. 이렇게 우리나라의 역사는 펼쳐진 것이다. 그리하여 이제 바로 오늘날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민족을 알타이어족이라고 하며 일본 나라도 역시 동양사에서 일본 사람을 알타이어족이라고 일컫는 것은 같은 동족인 고로 바로 알타이 산맥에서 100년 동안 살면서 알타이 말을 사용한 우리 민족이 마한, 진한, 변한 나라에서 살 때에도 알타이 말을 썼기 때문에 마한, 진한, 변한 나라 사람들이 일본에서 살면서도 알타이 말을 사용한 것이다. 그래서 일본 사람을 알타이어족이라고 일컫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의 일본 사람의 전통의상이 되는 기모노라고 하는 옷이 백제의 상복이요 예복이었던 것이다. 그래서 이제 그대로 지금도 백제 나라의 왕의 묘를 파보면 기모노라고 하는 옷이 나오고 있는 것이다. 그런 고로 일본 사람과 한국 사람은 동족이다. 감사합니다.